정말 제가 눈물 나는 거예요, 진짜. 응? 아까도 억지로 제가 마음이 그냥 울적해서 눈물이 날 것 같았는데 제가 참았어요. 왜? 약한 모습 보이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들한테. 그렇지만 지금 우리가 정말 지금 중요한 때예요. 중요한 때. 정권 바뀌고 개소리 해봤자 소용이 없어요. 어? 우리 같은 놈들은 도망을 가든지 깜빵을 가든지 해야 돼요. 지금, 예? 양다리 걸칠 시간이 없다. 양다리를 왜 걸치냐. 여기도 한 다리 저기도 한 다리 걸쳐서 누가 대통령이 돼도 나는 안 죽어 하는 이런 심리로 있는 저 정치인들, 유튜버들, 이런 사람들 정신 좀 차리게 우리가 심판해야 돼요. 심판해야 돼요. 지금 양다리 걸친 사람들 너무너무 많아요. 제 눈에는 다 보여요. 예? 지금 앞장서서 이재명 대통령 후보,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처럼 열심히 안 뛰는 사람들은 전부 양다리 걸친 놈들이다. 저 윤석열의 저 엉터리 같은 저 짓거리, 비즈니스 사기단 저것들한테 할 소리도 못하고 방송에 나와서 제대로 얘기도 강하게 못하고, 그리고 정경심, 조국, 추미애 얘기만 하면 아, 추미애, 조국 얘기하지 마, 표 떨어져, 우리 죽어. 그 얘기를 안 하면은 죽는다는 거, 저놈들은 거꾸로 하고 있다. 그게 지금 윤석열의 편을 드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조국을 공격하고 추미애를 공격하는 사람들은 윤석열을 지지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 우리는 확실하게 알아야 돼요. 알아야 돼요. 검찰개혁, 언론개혁 얘기하면 지금 표 떨어진다라고 생각하는 이 사람들이 지금 수박이고 사꾸라고, 이 사람들이 간자고, 이 사람들이 양다리를 걸치는 사람이다. 저렇게 저렇게 이런 상황에서 저런 형편없는 짓거리를 해도 수사조차 기소조차 안 당하는 저놈들한테 배울 만큼 배운 사람들이 아무 소리도 못하고 지지군 듯이 있다라는 얘기는 이거는 비겁한 거예요. 용기가 없는 거예요. 그 사람들한테 기대할 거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오로지 기대할 수 있는 거는 이재명 후보님과 여러분들이에요. 여러분들 깨어있는 촛불 시민들만이 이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어요. 저 정치인 새끼들 전부 우리가 저 시궁창에 박아 넣고 우리만 뛰어도 우리는 이길 수 있어요. 과거의 그 촛불 같은 마음으로 우리가 전국 방방곡곡에 나서면 우리가 이길 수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국회의원들 전직 현직들이 광화문 촛불에 나온 적 있나요? 나온 적 있나요?
몇 개월, 6개월가량 촛불을 들어도 그 사람들 나왔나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온 사람 몇 명 안 돼요. 그리고 저 서초동의 촛불 때 정치인들 나왔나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저 국회 앞에 여의도의 촛불 정치인들 나왔나요? 안 나왔어요. 그 사람들은 가만히 앉아서 단물만 쪽쪽 빨아먹고 우리가 나무 심어서 키워놓고 열매가 열린 그 과실만 따먹는 놈들이지 저놈들의 힘으로 세상이 바뀌지 않는 거예요. 우리 국민들의 힘으로 세상이 바뀌었다. 과거 87년도에 과연 그 혁명이 정치인들의 혁명이었습니까? 학생들과 일반 시민들의 혁명이었지 정치인들의 혁명은 아니었어요. 우리가 정치인들 너무 고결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훌륭하다 생각하지 마세요. 저 사람들은 우리 시민들, 국민들의 단물만 쪽쪽 빨아먹고 살았던 그런 인간들이다라고 우리가 전부 생각해도 괜찮아요. 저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이기고 지는 게 아니라는 거 우리 명심해야 돼요. 지금의 정치인들 때문에 우리가 민주화가 되고 했던 거 절대 아니라는 거 우리가 느껴야 돼요. 과거를 회상해 보세요. 저 4.19 때 정치인들이 앞장섰나요? 정치인들이 앞장섰나요? 전혀 아니에요. 예? 전혀 아니에요. 저 광주 80년에 광주 79년도에 부마항쟁 때 정치인이 앞장섰나요? 정치인 앞장서지 않았어요. 87년도에 정치인들 앞장섰나요? 정치인들이 어디 나왔었나요? 재야가 나오고 학생들이 나오고 시민들이 나온 집회였어요. 정치인들이 앞에서 프랭카드 들고 나왔었나요? 절대 아니라는 거. 지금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우리가 횃불을 들어야 되는데 그 횃불의 중심이 정치인들인가요? 정치인들 힘 없어요. 저 사람들 횃불들, 촛불들 힘도 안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뒤에서 열리는 열매만 따먹는 사람들이에요. 저 사람들 믿을 거 없다는 거 저는 너무너무 잘 알아요. 여러분, 저는 초등학교 1학년 때 1965년, 제가 한 살 늦게 초등학교 들어갔어요. 그럼 제 나이가 나오죠. 1965년 한일회담이 성사가 되면서 연세대학교 학생들이, 전국의 학생들이 한일회담 체결 반대를 할 때 저는 초등학교 1학년짜리가 저 연세대 학생들하고 신촌 노타리에서부터 이 광화문까지 뛰어서 온 사람이에요. 초등학교 1학년 때. 제가 그 자랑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4.19 때도 어린 초등학생들이 총 맞아 죽은 사람들 많죠. 4.19 탁 가보세요. 거기에 초등학생들이 과거에는 앞장을 섰어요. 초등학생들이. 중학생들이 앞장서고 고등학생들이 앞장을 섰어요. 예? 저 중학교, 고등학교 때만 해도 사회에 뭐 있다 그러면 우리가 수업 막 팽개치고 거리로 뛰쳐나온 적이 두 번 있어요. 지금 생각하니까 대학생들이 뭐 다 민주화 이뤘다고 생각하죠. 천만의 말씀, 천만의 말씀. 과거에는 초등학생들도 거리에 뛰쳐나와서 총을 맞고 죽은 어린 열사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 거기에 정치인은 없어요. 정치인은 없어요. 여러분들, 제가 정치인들 욕하고 공격한다고 저 나무라지만은 지금 정치인들 욕먹어도 돼요. 욕먹어도 돼요. 저 사람들은 과거서부터 지금까지 앞장선 적은 한 번도 없는 사람들이라는 거 우리가 알아야 돼요. 알아야 돼요. 모르는 사람들이 욕해요. 저 같은 사람. 예? 모든 사회의 번역은 지금은 대학생도 아니에요. 일반 시민이에요. 40, 50대, 60대, 40, 50, 60대 시민들이 앞장을 서는 세상이지 절대 지금 대학생들이 앞장서지 않아요. 우리가 앞장서야 돼요. 여러분들이 앞장서야 돼요. 어디에 서야 되냐? 지금 앞으로 남은 3월 8일까지 전국에 이재명 후보님 다니시는 그 지역 지역에 근거리 1시간, 2시간 거리 있으면 자발적으로 찾아가서 머리 하나 보탠다는 심정으로 우리가 참여를 해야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저 이 얘기 정말 하고 싶어요. 눈물 나요, 진짜. 예? 지고 나서 그때 가서 누구 때문에 졌니, 누구 때문에 졌니 해봤자 소용없어요. 소용없어요. 지고 나서 얘기할 거 지금 얘기하고 싶어요, 저는. 우리 스피커들 정신 차리고 우리 국회의원들 정신 차리라고 지금 얘기하고 싶다는 거예요, 저는. 예? 지고 나서 뭐 어떤 놈 때문에 졌다, 수박 때문에 졌다, 뭐 유튜브 뭐 양다리들 때문에 졌다, 이런 얘기 해본들 뭐 하겠어요? 여러분, 3월 10일이에요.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됐어, 3월 10일 날. 그러면 길잡이가 여기 나와서 조중동 폐간하라 외치겠어요? 외치겠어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힘이 나겠어요? 저 검찰, 검찰의 나라가 되고 저 윤석열 도리도리의 나라가 됐는데, 그때 제가 지금처럼 조중동 폐간하라, 일제 앞잡이 신문 조중동 폐간하라, 부스 조작하는 신문 조중동 폐간하라, 계란판 신문 조중동 폐간하라, 이렇게 외친다고 이게 되겠어요? 미친놈 소리 듣죠? 미친놈. 예? 그때 가서 제가 미친놈 되지 않기 위해서 지금 얘기를 한다. 우리 더불어민주당 깨어나라 얘기하고, 우리 촛불 시민들 촛불 드는 마음으로, 광화문 촛불, 서초 촛불, 이런 촛불 드는 마음으로 현장에는 참여하지 못했지만 함께 집에서 사회에서 회사에서 동참했던 이런 마음으로, 이런 마음을 지금 우리 이재명 후보님 유세장에서 그거를 보여줘야 된다. 이것만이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길이다라는 거. 저 계속 이 얘기, 똑같은 얘기 반복이 될지 모르지만 나 이 얘기 하고 싶어요. 정말 3월 8일까지는.